가성비 좋은 헤어 드라이어 베스트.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샤오미 미지아 고속 헤어 드라이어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11만 RPM의 강력한 브러시리스 모터로 머리를 빠르게 건조시켜줘요. 소음 감소 기술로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고 62m 매초의 풍속으로 빠르게 건조가 가능해요. 또한 57도의 일정한 온도와 음이온 기술로 모발을 건강하게 관리해줘요. 다양한 송풍 모드와 풍속 옵션으로 다양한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한국용 플러그 어댑터가 필요하지만 성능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헤어 스타일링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샤오미 미지아 H501SE 헤어 드라이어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11만 RPM 강력한 브러시리스 모터로 빠른 머리 건조를 가능하게 해주고 62m 매초 급상승 풍속으로 전통적인 헤어드라이어보다 5배 빠른 건조가 가능해요. 또한 200만 음이온을 방출하여 머리카락의 광택을 향상시키고 57도씨 일정한 온도와 높은 풍속으로 모발을 부드럽게 건조할 수 있답니다. 경량 바디로 휴대하기도 편하고 8가지 송풍 모드와 2가지 풍속 4가지 풍온을 제공하여 다양한 사용이 가능해요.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갖춘 샤오미 미지아 H501 SE 헤어 드라이어 한번 사용해보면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 오늘은 샤오미의 980만 파스칼 무선 자동차 진공 청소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청소기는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하며 handheld로 사용하기에도 편리하고 가정용 자동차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요. 미니 사이즈지만 성능은 최상. 샤오미 브랜드의 믿음직한 품질로 만들어져서 신뢰감 있죠. 중국에서 만들어진 이 제품은 신제품으로 기존 청소기와는 비교할 수 없는 성능을 자랑해요. 집안 청소나 차량 속 청소까지 손쉽게 해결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해요. 이렇게 편리하고 성능까지 좋은 청소기 한번 사용해보면 더 이상 다른 제품을 찾지 않게 될 거예요.